스트릿 우먼 파이터2의 출전 크루들이 공개된 가운데 사람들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이번 스우파2에 출연하는 츠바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츠바킬. 츠바킬 크루는 일본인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크루인데요. 일본 댄스씬을 휘어잡은 실력파 크루입니다. 일본 현직 댄서 중 서열 1위, 일본을 대표하는 안무가 아카넨을 비롯해서 자넷 잭슨, 아무로 나미에 기무라 타쿠야 등 메이저 아티스트의 전담 댄서가 함께하는 독보적인 실력과 다양한 개성을 가진 일본의 어벤져스 크루입니다. 또한 츠바킬은 스우파2에 참가하기 위해 만들어진 프로젝트성 크루입니다. 아카넨. 아카넨은 1989년생으로 츠바킬의 리더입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 중국, 홍콩에서 댄스 클래스에 초청할 정도로 엄청난 실력자인데요. 힙합, 재즈, R&B까지 모두 소화 가능한 댄서라고 합니다. 사야카. 사야카는 1987년생으로 섹시함과 그루브를 살리는 댄서인데요. 인상적인 헤어스타일부터 댄스 스타일까지 확실한 컨셉을 가지고 있는 댄서입니다. 주로 댄스홀 장르의 춤을 보여주는데요. 댄스홀은 자메이카에서 온 파티 댄스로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춤입니다. 미키. 미키는 1988년생으로 일본 아티스트들의 안무 창작과 참여를 많이 하는 댄서입니다. 걸스 힙합을 주종목으로 하고 있지만 댄스 영상을 보면 올라운더라고 할 수 있는 실력자 같습니다. 모모. 모모는 1994년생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 중국, 태국, 유럽 등을 다니면서 댄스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는 엄청난 댄서입니다. 힙합과 하우스를 주무기로 하고 있으며 어떤 스타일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메리. 유메리는 1996년생으로 힙합을 주로 보여주는데요. 아크로바틱을 할 수 있는 댄서입니다. 또한 한국 YGX 댄스 아카데미에서 클래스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레나. 레나는 1999년생으로 주로 힙합을 보여줍니다. 한국을 많이 방문하는 댄서인데요. 한국에서 댄스 클래스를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츠바킬의 막내이지만 아이솔레이션의 몬스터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츠바킬 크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